네, 안녕하십니까. 교통평론입니다. 오늘은 좀 처음으로 야외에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카페에 나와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금 오픈된 장소이기 때문에 앞에, 어, 유리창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오픈된 장소고요. 어, 항상 방 안에서만 진행하다가 언제 <clears throat> 경강선이 뚫렸을 때 한번 역사에서, 어, 얼굴을 공개하면서 좀 진행을 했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좀 뭐라고 할까요? 좀 앉아있는 장소에서 오픈된 장소이기 때문에 또 새로운 느낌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어, 또 한 가지, 어, 비디오를 또 새로운 느낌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상당히 느낌이 색다른 것 같습니다. 어, 어쨌거나 이제 한국교통평론 시작한 지 꽤 오래됐는데, 어, 뭐 시작한 날짜로 치면 사실상 일 년이 지났거든요. 근데 업데이트가 상당히 뜨문뜨문 되었기 때문에, 어, 과연 이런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약간 좀 어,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 많은 분들이 봐주실까라는 조바심도 상당히 갖고 있었는데, 어, 그래도 꾸준히 계속 구독해 주시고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회수도 꾸준히 오르고 있고요. 어, 생각보다, 어, 제가 기획했던 것보다는 좀 많은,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주일이 흘렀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이제 공항철도에 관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단순하게 이제 공항철도에 대한 내용보다는 이제 공항철도의 미래 모습을 약간 좀 그려보는 듯한, 어, 특집으로 좀 구성을 해봤는데, 어, 보시다시피 이게 미래철도 노선이거든요. 뭐 인천 삼 호선도 보이고 하시죠. 어, 이 노선도를 어디서 다운받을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댓글 보면은. 그래서 하나하나 답변을 드릴까 하다가 차라리 이렇게 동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는 쪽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답변을 드리자면 네이버에서, 어, 미래철도라고만 검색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바로 맨 앞에 뜨기 때문에 어디서 다운을 받으셔야 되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철도 네이버에서 검색하시고요. 그러면은, 어, 쉽게, 손쉽게 다운받을 수 있고, 피디에프 파일 형식으로 돼 있으시니까는, 어, 어떤 컴퓨터에서도 손쉽게, 어, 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국제공항철도인데, 어, 못 보셨던 부분이 아마 이쪽이랑 이제, 어, 자기부상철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기부상철도는 이미 개통이 된 상태로 알고 있고요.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제이 여객터미널이 오픈되는, 어, 것에 따라서 이제 공항철도가 약간 지선이 하나 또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천국제공항에서, 어, 제이 여객터미널로 빠지는, 어, 하나의 지선이 생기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한 내용, 그리고 또 제이 공항철도라고 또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까 없을까 잘 모르겠는데, 어, 예전에 그 이천 년도 말까지는 상당히 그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었었던, 어, 제이 공항철도 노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거에 관한 내용도 좀 말씀드리면서, 음, 공항철도의 미래 발전 모습을 함께 짚어볼 수 있는, 어, 시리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이제 제이 여객터미널 전, 연결철도에 관한 내용입니다만은, 이제 인천공항이, 어, 상당히 포화 상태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공항을 이 터미널 늘리면서, 어, 이제 그거에 맞게 공항철도도 증설을 해야 된다고, 어, 얘기가 나온 거죠. 그거에 관한 지도 그 그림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네, 제가 찾고 있었던 그림이 여기 있네요. 아, 지금 현재 열려있는 그 인천국제, 어, 공항이 요 탑승동 관제탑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여객터미널에서, 어, 철도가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뭐 간혹가다가 약간 저가항공이라든지 약간 좀 다른 항공사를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어, 또 이제 한번 지하전철을 타고 또 탑승동까지 가야 되는, 어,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는데, 항상 사람이 많아가지고 여기가 북새통을 이루거든요. 어, 뭐 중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 외국 사람들 많이 타는데 상당히 그 질서가 그렇게는 잘 지켜지지 않아서 약간 좀 탈 때마다 약간 인상이 조금 찌푸려지기는 하는 곳입니다. 어쨌거나 요거는, 어, 이미 개통이 된 내용인데 그냥, 어, 부가 설명을 위해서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요. 어, 이번에 생기는 것이 이제 제이 여객 터미널이고요. 어, 이제 중국이나 뭐 동남아시아 등지에서 상당히 많은 국제공항이, 어, 인천국제공항의 경제력을 뛰어넘고 있기 때문에 어, 또 이제 인천국제공항 일 터미널이 포화 상태이기도 했고요. 그거에, 어, 이제 또 대응을 하는 차원에서 제이 여객터미널을 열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제이 여객터미널을 열다 보니까, 어, 이 밑에 가는 그 지하철 노선을 또 뚫기에는, 셔틀 그 전철을 뚫기에는 너무 혼잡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제이 터미널 역으로 해가지고 공항철도에서 이렇게 좀 돌아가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어, 그 개통을, 어, 계획을 한 겁니다. 그래서 계획된 그 시점을 보면 이미, 어, 이천십이 년에, 어, 이미 그 얘기가 되었던 내용이고, 어, 개통은 이제 이천십칠 년 구월로 내년 구월 정도에 뚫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 개통 일자만 봤을 때는 얼마 남지 않은, 어, 많지 않은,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어, 지하철 전철 노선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노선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선 형식으로 발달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좀 돌아가고요. 뭐 직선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그 셔틀 전철 정도가 되겠지만 이미, 어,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좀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모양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천국제공항에서 돌아가서 이제 제이 여객터미널이라는, 어, 이름으로 개통이 될 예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미래철도에 대한 자료를 봤으니까 역시 나무 위키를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어, 그 제이 여객터미널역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네요. 공항에서 연장하여 제이 터미널까지의 연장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국제공항역을 지나서, 어, 활주로를 지하로 통과해서, 어, 공항의 서편을 돌아서 제이 터미널로 향하는 구조라고 나와 있고요. 네, 어, 지하 쪽으로 하기 때문에 뭐 제삼 활주로 밑을 돌아가는, 어, 지하 형식으로, 어, 개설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또 이제 그 미래공항철도에 대한 내용을 좀 더 말씀드리자면은, 어, 추후에는 이제 구 호선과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종합운동장역이 구 호선의 종착역인데, 어, 그 종합운동장역에서 이제 바로 인천국제공항역까지 직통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노선이 마련이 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원래대로라면 구 호선에서, 어, 오 호선에 이제 김포공항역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공항철도 노선으로 갈아타는 형식으로 되었었다면 이제 구 호선에서 바로 쭉 갈 수 있는, 어, 그런 교통수단이 마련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게 이제 이천이십 년까지 시스템 개선을 완료해서, 어, 직결을 운행한다는 얘기고요. 어, 확실히 이제 그동안 그 공항버스를 타면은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었었는데, 어, 상당히 비싸죠. 네, 공항 그 리무진 버스임에도 불구하고 뭐 몇만 원씩 지불하지 않으면은, 어, 좀 그렇게 좀 불편하게 갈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지하철, 철도, 전철이 뚫리게 되면은, 어, 좀 더 손쉽게 국제공항까지, 어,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마드리드라든지 뭐 어느 나라에서 이제 공항철도를 이용해 보신 분들은, 분들은 상당히 이해를 하실 부분이에요. 왜냐면 어, 전철을 사용하면 뭐 만 원 전후로 해가지고 손쉽게 공항을 갈 수 있는 나라들이 상당히 많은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버스를 타면 이렇게 상당히 많은 돈을 지불해야지 갈 수가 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부당적으로, 어, 좀 공항 가는 그 비용이 많이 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렇게 구 호선이 직통으로 뚫리면은, 어, 이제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항을 이동하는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어, 리무진을 이용하는 편이 이제 그 짐 같은 거를 또 실어주고 그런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점은 있겠지만, 뭐 좀 그 돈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해서라도 가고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또 교통에 있어서의 선택지가 하나가 마련이 된다면, 어, 저가 이 항공을 이용하시는 분들, 어, 그리고 또 돈을 아끼면서 좀 여행을 하고 싶은 분들 대상으로 상당히 호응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저도, 어, 전철이 이렇게 생긴다면 저도 자여, 자주, 어, 공항 리무진보다는, 어, 전철을 이용하게 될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어, 그 현재 인천국제공항에서 공항철도를 타고 이제 가시면은 종착역이 서울역인데, 어, 원래는 이제 케이티엑스가 용산역에도 정차를 하기 때문에 어, 이번에 그 수서발 케이티엑스 에스알티가 개통이 되면서, 어, 용산에서도 이제 부산까지 또 혹은 이제 전라도까지 갈 수 있는 방편이 마련이 됐기 때문에, 어, 뭐 용산역에서 이제 그, 그런 편의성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역으로 보신다면은 서울역에서 또 전라도로 갈 수 있는 방편이 동시에 마련이 됐기 때문에 굳이 용산역까지 노선을 뚫지 않아도, 어, 서울역에서, 어, 지방으로 갈 수 있는, 어, 쉬운 방편들이 많이 마련이 됐기 때문에, 어, 공덕역에서 용산역까지 또 국제, 어, 공항 철도를 뚫는 것이 약간은 좀 무의미해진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이제 공항철도 용산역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 한창 진행되다가 현재는 약간 좀 중단된 상태다라고, 어, 보도된 내용들을 손쉽게 찾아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면은, 아, 요 사업은 약간 좀 무산되고 있구나. 또 수서역의 이제 케이티엑스 때문에 용산역의 케이티엑스의 그 부각성이 약간 좀 떨어지고 있구나 하는 약간 그런 모습을, 어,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제 제이 공항철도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한 가지 확실하게 구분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어, 이제 공항철도의, 어, 제이 여객터미널역과 제이 공항철도는 상당히 다릅니다. 어, 이제 제이 여객터미널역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구월 완공 예정이지만, 어, 일단 제이 공항철도는 현재 아직도 구상 단계에 머무르고 있는 상태고, 어, 이천 년도 후반대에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지를 해주시고, 어, 이제 뭐, 당시에는 성남 여주선, 그리고 월곶 판교선, 어, 그리고 원주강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제이 공항철도로, 어, 평창, 어, 동계올림픽 노선이 만들어지지 않는 건, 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어, 그런 많은, 어, 추측들을 나왔습니다만은, 현재로서는, 어, 약간 좀 구상 단계로 다시 돌아가서 머물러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상은 뭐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부터 상당히 많은, 어, 논의가 되었던 노선인데, 어, 이천십일 년 국토해양부 제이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의 추가 검토 대상 사업에, 어, 포함이 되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지금 삼 차 국가철도망 이천십육 년 초반에 나온, 어, 내용에는 아직 포함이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보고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면은 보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어, 뭐 노선 자체로 보신다면은, 아, 보시다시피 이제 원광선, 그리고 이제, 어, 여주원주선, 그리고 성남 여주선, 그리고 월곶판교선에서, 어, 인천역까지 연결이 돼서요, 국제공항역까지 쉽게, 손쉽게 공항으로 갈 수 있었던, 어, 그런 케이티엑스를 이용한 그런 노선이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안타깝게도 중단이 돼 있는 상태인데, 어, 나무위키에서 보시면은 좀 약간 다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수인분당선과 직결하는 계획이 있었다고 나오고요. 어, 현재는 뭐 경강선이 가져갔다 이렇게 나옵니다만은 제가 그 이해한 바로는 원래 경강선으로 쭉 이어지는 노선이었는데, 어, 수인분당선이 또 뭐 그 직결하는 계획이 있다고 하는데, 어, 역시 좀 지켜봐야 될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역시 그 나무위키 그리고 이제 미래철도 디비에 대한 내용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어, 디씨인사이드의 이제 철도 동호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 내용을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 이제 제이 공항철도 이천삼십 년까지 될까라는 내용으로 올려주셨는데, 어, 음, 이님께서, 어, 올려주셨네요. 네, 어, 뭐 현대, 한라, 우미, 신명, 한양, 동보, 이건 아마도 그 건설 업체의 내용인 것 같은데, 어, 제이 공항철도 수인선과 국철 일 호선의 환승역 및 종착역인 인천역과 인천공항역을 연결하는 철도. 네, 그 제일 공항철도 그, 그쪽 부분만 보면은 그렇게, 어, 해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노선도 자체를 보면 뭐 인천역, 영종 하늘도시역, 그리고 인천국제공항역. 그래서, 어, 영종 하늘도시, 이제 영종도에 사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이 늘어나야지, 어, 앞으로 그 제이 공항철도라는, 어, 노선도 만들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질 거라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이 국가철도망 계획에는 있었는데 제삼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는 빠져 있네요. 과연 제이 공항철도가 과연 기간이 오래 걸려도 되기는 될까? 아니면 평생 안 될까? 어떻게 생각하냐고, 어, 그렇게 물어봤는데, 댓글을 보시면은, 어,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에 이이님께서 한다고 해도 제이 공항철도 플랫폼을 케이티엑스용 플랫폼으로 개조해버려서, 어, 제이 공항철도용 플랫폼 부지부터 다시 새로 마련해야 될 판국이라고 그렇게, 어, 댓글을 남겨주셨고, 또, 어, 웅님께서는 이건 엄청 효과 있는 사업 같은데 안 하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다라고 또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또 영종도 인구 삼십만 명 넘겨서 공항구로 분구하면 그때 생각해도 늦지 않을 것 같다는 의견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좀 웃기긴 하지만은 영종도 인구가 늘어나야지 제이 공항철도의, 어, 실현 가능성도 높아지겠다라는, 어, 철도 동호회 여러분들의 의견을, 어, 살짝이나마, 어, 엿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었나 싶고요. 또 다른 내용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그 공항철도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글을 열람을 해봐야 되는데, 어, 네, 방금 읽었던 내용이고요.
아, 요즘 감기 걸려가지고, 네, 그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금방 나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제이공항철도 향후에 된다면 이라고 시월 십사일에 남겨주신 글이네요. 어, 제이공항철도 향후에 된다면 수도권 전철 경강선이 월곶역에서 송도역을 이어서 제이여객터미널역까지 갈 가능성도 있을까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이공항철도가, 어, 제이여객터미널역까지 연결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냐고 물어보는 건데, 어, 과연 댓글, 어, 직결은 당근 빠따 아님이라고, 어, 일단 생긴다면 님께서 남겨주셨고요. 어, 천하님께서는 해야지라고 또 남겨주시고, 또 크크님께서는 전철은 갈아탈 거고, 어, 수인선차가 인천공항까지 들어갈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까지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뭐 경강선 열차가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어, 수인 분당선 열차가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어, 뭐 어떤 행사가 있으면 또 케이티엑스 노선 혹은 뭐 이무라고 해서 해무를 약간 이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로 개조한 경량화한 보급형화한, 어, 열차가 들어갈 수 있고, 상당히, 어, 많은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추후에 지켜봐야 될 공항철도의 여러가지 미래 모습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어, 토요일인, 일요일이네요. 십이월 십일일. <clears throat> 이천십육 년이 끝나가는군요. 어, 처음으로 이렇게 야외에서 오픈된 장소에서, 어, 네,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어, 느낌이 괜찮네요. 제가 집에 있을 때는 상당히 그 좀 뭐라고 할까요, 답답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나와서 하는 것도 또 괜찮은, 어, 색다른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어, 기회가 된다면 자주 이렇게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좀 더 다른 배경 영상과 함께 올려드릴 수 있는, 어, 그런 거를 많이 기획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네, 뭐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러면은 또 새로운 내용과 함께, 어, 또 경전철이 될 수도 있고요. 또 고속도로에 대한 내용이 될 수 있고, 또 버스에 관한 내용도 될 수 있고요. 어, 네, 여러 가지 내용을 다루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정 노선이라든지 아니면 버스라든지 고속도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약간 좀 더 인내심을 가지고, 어, 계속 지켜봐 주시면은 그거에 관련한 내용들 올라올 테니까요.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계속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항상 부족한 한국교통평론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또, 어, 다음 시간에 좀 더 색다른 어, 내용을 갖고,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